이번에는 솔가지 잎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솔가지 잎을 만드실 때는 띠지 두 줄을 사, 함께 사용하겠는데요. 어, 띠지 두 줄을 이렇게 겹쳐서 진한 색이 밖으로 나오게 해주시, 아니, 진한 색을 안쪽으로 가게 해주시고, 그리고 나서 이 부분에서 일 센티미터, 여기 되면 일 센티미터가 되겠는데요. 일 센티미터에서 이렇게, 음, 밖으로 꺾어줍니다. 꺾으면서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을 하되 이 중심보다 좀 낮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낮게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, 또 그 다음에 꺾어줄 때는, 음, 요, 이 부분보다 내려서 이, 이 부분에 접으면서 여기다 손을 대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그 여기 접었던 것보다 아래쪽에 이쪽도 손을 이렇게 대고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세 번 또는 네 번을 이렇게 해주, 어, 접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손을 여기다 대고 두 개를 꼭 잡고 올려주시고, 여기도 손을 대고 올려주시고, 손을 대서 적당하게 올려주시고, 이쪽도 손을 대서 이렇게 올려주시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렇게 만들어졌으면은 이 부분을 잘라내고요. 그리고 풀칠을 하는데, 음, 이 띠지 한 띠지에다가 양쪽으로 이렇게 풀칠을 해서 이 사이에다 끼워주고 다시 이것을 모아주시면 됩니다. 그랬을 때 맨 밑에는 여기가 이렇게 안 붙으니까 이 안 붙는 부분은 이렇게 다시 풀칠해서 붙여주시고요. 그리고, 어, 이 위에다 붙일 건데 지금 위에 줄, 맨 위에는 세 개만 사용하겠습니다. 그래서 세 개 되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 주시고요. 그리고 예, 그래서 떨어지면 이 부분에 다시 풀을 칠해서 이 윗부분에다 이렇게 붙여주시기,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붙여주시면 다시 한번 제가, 어, 이, 어, 이 부분을 조금 더 잘라내고 여기에다 붙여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붙일 건데요. 어, 예, 이렇게 좀 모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풀칠을 해서 여기다 붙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붙였을 때 조금 더 아래로 해서 붙여서 연결된 느낌을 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솔가지, 어, 잎사귀를 만들어 봤습니다.